다 같이 사도신경 고백하심으로 십사일 월요일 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칠십칠 장 함께 찬송 부르겠습니다. 전능하신 주 하나님, 나는 순례자이니 나는 심히 연약해도 주는 강하옵니다. 하늘 양식 하늘 양식 먹여주시옵소서. 먹여주시옵소서. 수정과 생명수를 마시도록 하시며 불과 구름 기둥으로 나를 인도하소서. 나의 주여, 나의 주여, 힘과 방패 되소서. 힘과 방패 되소서. 요단강을 건널 때에 겁이 없게 하시고 저기 배는 가나안 땅 편히 닿게 하소서. 영원토록 영원토록 주께 찬양하리라. 주께 찬양하리라. 아멘. 기도드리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새벽에 저희들을 불러주셔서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는 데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지날 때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저들을 인도하시고 붙들어 주시는 데 감사합니다. 우리 삶에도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이끄심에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어제는 거룩한 주일을 맞이하여 주님 앞에 우리 온전한 예배를 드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특별히 성경학교 주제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 있는데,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무엇을 바라보아야 할지, 어떤 상황 가운데에서 무엇을 바라보고 무엇을 봐야 하는지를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특별히 하나님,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에 대해서는 순종케 하시고 또한 할 수 없는 것에 대해서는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할 수 있는 믿음을 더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시길 원합니다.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길 원합니다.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김종영님 구십 번째 일천 번째 헌금 드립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시길 원합니다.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길 원합니다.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구십 번째 예물 김복칠님 주님 앞에 예물 드립니다. 하나님, 구십 번 동안 하나님께 말씀을 담아 기도 제목을 따라 주님 앞에 상번제로 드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기도 제목을 따라 하나님 나라가 그 삶 가운데 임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할렐루야. 나의 형편과 처지를 아시고 사랑과 은혜가 넘치는 오천교회로 인도해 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범사에 감사합니다. 강하수 권사님, 주님 앞에 감사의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마치 우연과도 같았지만 하나님의 보이지 않는 손길로 권사님 우리 오천교회로 보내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천교회에서 주님 나라를 위하여 주님 앞에 쓰임받는 귀한 도구로, 종으로 사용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은 이사야서 삼십사 장입니다. 삼십사 장. 열국이여 너희는 나와 들을지어다. 민족들이여 귀를 기울일지어다. 땅과 땅이 충만한 것, 세계와 세계에서 나는 모든 것이여 들을지어다.
대저 여호와께서 열방을 향하여 진노하시며 그들의 만군을 향하여 분내사 그들을 진멸하시며 살육당하게 하셨은즉
그 살육당한 자는 내던진 바 되며 그 사체에 악취가 솟아오르고 그 피에 산들이 녹을 것이며
하늘의 만상이 사라지고 하늘들이 두루마리같이 말리되 그 만상의 쇠잔함이 포도나무 잎이 마름 같고 무화과 나무 잎이 마름 같으리라.
여호와의 칼이 하늘에서 족하게 마셨은즉 보라, 이것이 에돔 위에 내리며 진멸하시기로 한 백성 위에 내려 그를 심판할 것이라.
여호와의 칼이 피 곧 어린 양과 염소의 피에 만족하고 기름 곧 숫양의 콩팥 기름으로 윤택하니 이는 여호와를 위한 희생이 보스라에 있고 큰 살육이 에돔 땅에 있음이라.
들소와 송아지와 숫소가 함께 도살장에 내려가니 그들의 땅이 피에 취하며 흙이 기름으로 윤택하리라.
이것은 여호와께서 보복하시는 날이요 시온의 송사를 위하여 신원하시는 해라.
에돔의 시내들은 변하여 역청이 되고 그 티끌은 유황이 되고 그 땅은 불붙는 역청이 되며
낮에나 밤에나 꺼지지 아니하고 그 연기가 끊임없이 떠오를 것이며 세세에 황무하여 그들 위로 지날 자가 영영이 없겠고
당아새와 고슴도치가 그 땅을 차지하며 부엉이와 까마귀가 거기에 살 것이라. 여호와께서 그 위에 혼란의 줄과 공허의 추를 드리우실 것인즉
그들이 국가를 이으려 하여 귀인들을 부르되 아무도 없겠고 그 모든 방백도 없게 될 것이요.
그 궁궐에는 가시나무가 나며 그 견고한 성에는 엉겅퀴와 새품이 자라서 승냥이의 굴과 타조의 처소가 될 것이니
들짐승이 이리와 만나며 숫염소가 그 동류를 부르며 올빼미가 거기에 살면서 쉬는 처소로 삼으며
부엉이가 거기에 깃들이고 알을 낳아 까서 그 그늘에 모이며 모으며 솔개들도 각각 제 짝과 함께 거기에 모이리라.
너희는 여호와의 책에서 찾아 읽어보라. 이것들 가운데서 빠진 것이 하나도 없고 제 짝이 없는 것이 없으리니 이는 여호와의 입이 이를 명령하셨고 그의 영이 이것들을 모으셨음이라.
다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그것들을 위하여 제비를 뽑으시며 그의 손으로 줄을 띄어 그 땅을 그것들에게 나누어 주셨으니 그들이 영원히 차지하며 대대로 거기에 살리라.
아멘.
이제 또다시 분위기가 바뀌어서 열국에 대한 심판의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오늘 특별히 본문에는 에돔과 관련한 심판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는데요. 오 절을 보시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여호와의 칼이 하늘에서 족하게 마셨은즉 보라, 이것이 에돔 위에 내리며 진멸하기로 한 백성 위에 내려 그를 심판할 것이라. 여호와의 칼이 하늘에서 족하게 마셨다. 이 표현은 하나님의 심판의 때가 에돔에 임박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미 어, 이사야서 십삼 장부터 이십사 장까지 보시면 우리 열국에 대한 심판의 메시지를 우리가 함께 살펴보지 않았습니까? 거기에서도 특별히 그 두마와 관련된 이십일 장에 보시면 두마와 관련된 심판 메시지가 간단하게 있는데요. 두마가 바로 에돔에 속한 도시거든요. 그래서 이 에돔과 관련된 심판의 메시지가 이미 있었는데, 어, 그런데 왜 오늘 다시 에돔의 심판의 메시지가 등장하고 있는가? 음, 특별히 이 이제 삼십사 장은 에돔에 대한 심판이고요. 삼십오 장부터는 이제, 어, 유다의 회복에 대한 말씀이 다시 등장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구조를 보시면 이렇게, 에, 구조가 되는 거예요. 에돔의 멸망이 삼십사 장에 있고 그 다음에 유다의 회복이 삼십오 장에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치 이 에돔의 멸망은 그 열국의 심판의 메시지가 있는 십삼 장부터 이십사 장, 그러니까 이십오 장 정도에, 어, 들어가 있는 것이 더 자연스러워 보이는데, 근데 이 구조 때문에 에돔은 멸망할 것이고 유다는 회복될 것이다. 이 구조를 완성하기 위해서 일부러 에돔의, 어, 멸망에 대한 메시지가 삼십오 장 앞에 놓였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에돔의 멸망에 대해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말씀이 있는데요. 팔 절입니다. 우리 팔 절, 팔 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이것은 여호와께서 보복하시는 날이요 시온의 송사를 위하여 신원하시는 해라. 아멘. 에돔의 멸망이 하나님께서 보복하시는 날이래요. 그리고 여기 시온의 송사, 시온은 유다를 상징하잖아요. 시온의 송사를 위하여 신원하시는 해라. 신원하다는 말은 이제 원통함을 풀어주다 이런 의미가 있거든요. 왜 에돔과 관련된 심판에서 왜 하나님께서는 어, 하나님께서 보복하시는 날이고 그리고 특별히 유다와 관련해서 신원하는 날이라고 말씀하셨을까? 어, 오늘 본문에서는 그 이유에 대해서는 우리가 찾을 수 없습니다. 다만 이사야 이십, 삼십사 장에서는 이제 어, 에돔이 멸망을 해서 어떻게 될 것인가 말씀이 이제 다른 열국에 대한 심판의 메시지와 비슷하게 동일하게 있는데, 다른 이제 선지서, 다른 예언서에서 우리가 그 이유를 찾을 수가 있는데 세 가지 말씀만 함께 좀 살펴보겠는데요. 먼저 오바댜 말씀해 보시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한번 다 같이 읽어보실까요? 시작. 내가 형제의 날 곧 그 재앙의 날에 방관할 것이 아니며 유다 자손이 패망하는 날에 기뻐할 것이 아니며 그 고난의 날에 내가 입을 크게 벌릴 것이 아니며. 아멘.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말씀이 뭐냐면, 내가 형제의 날에 곧 그 재앙의 날에 뭐 했다는 거예요? 방관했다는 거예요. 에서와 야곱 아시죠? 원래 에돔이라는 민족은 에서의 후손이에요. 에서와 야곱, 야곱은 이스라엘이잖아요. 그러니까 에서, 에돔과 유다는 사실은 형제국이거든요. 형제국인데 그 유다가 멸망할 때에 도와줬다는 거예요? 안 도와줬다는 거예요? 안 도와주고 뭐 했다는 거예요? 방관만 했다는 거예요. 더 나아가서 시편 백삼십칠 편 칠 절을 보시면 한번 다 같이 읽어보실까요? 시작. 여호와여, 예루살렘이 멸망하던 날을 기억하시고 에돔 자손을 치소서. 그들의 말이 헐어버리라 헐어버리라 그 기초까지 헐어버리라 하였나이다. 아멘. 여기 보시면 시편에서 보시면 그 멸망하던 날에 에돔 자손이 축복해줬다는 거예요? 저주했다는 거예요? 저주했다는 거예요. 그들의 말이 헐어버리라 헐어버리라 속히 헐어버리라 그 기초까지 다 헐어버리라는 저주했다는 거예요.
더 나아가서 에스겔서 이십오 장 십이 절을 보실까요? 자, 시작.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에돔이 유다 족속을 쳐서 원수를 갚았고 원수를 갚음으로 심히 범죄하였도다. 아멘. 에돔이 유다 족속을 어떻게 했다는 거예요? 쳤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유다, 유다 족속이 이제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을 당하잖아요. 포로로 막 잡혀간 그 지도자들은 다 포로로 잡혀갔잖아요. 그러면 그 폐허가 되었는데 그 폐허가 된 틈을 타가지고 에돔 족속이 와가지고 쳐들어왔다는 거예요. 그리고 괴롭혔다는 거예요. 이 말씀을 종합해 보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에서는 이제 아 죄송해요. 에돔이란 민족은 유다 밑에 쪽에 있었는데 에서의 후예입니다. 에서와 야곱은 형제였고 에돔은 유다 민족의 형제와도 같은 그런 민족이었습니다. 그런데 유다가 멸망하는 날에 형제국이었던 에돔은 뒷짐지고 방관했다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어, 축복하고 기도한 것이 아니라 그를 저주하고 더 망하라, 기초까지 망하라 저주했던 것을 볼 수가 있고, 더 나아가서 그 힘이 빠져서 어렵고 힘들 때에 뒤를 쳐가지고 유다 백성을 괴롭혔던 나라가 에돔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는 에돔의 멸망에 대한 기사를 유다의 회복이라는 메시지 앞에 바로 둔 거예요. 너희가 이렇게 유다가 멸망할 때 방관하고 저주하고 그리고 괴롭혔지. 그러나 너희는 이제 망할 거야. 그렇지만 하나님의 백성이었던 유다는 어떻게 될 것이다? 다시 회복될 것이다. 그 메시지를 전달하기 위해서 유다의 회복 앞에 배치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마도 유다와 에돔은 현재 형제국이었지만 형제라고 다 친한 건 아니잖아요. 아마 사이가 좀 안 좋았던 것 같아요. 서로 괴롭히고 전쟁도 하고 그랬던 역사들이 있습니다. 아, 그렇다고 해서 만약에 원수라고 한다고 한다면 원수가 잘 안 되고 어려움을 겪을 때에 방관자가 되어서는 안 되는 줄 믿습니다. 더 나아가서 그가 낫기를 위하여서 간구해야지 어, 저주를 퍼부어서도 안 됩니다. 원수가 힘들고 아픈 틈을 타서 그의 것을 빼앗거나 그의 것을 탐하는 것은 더더욱 그리스도인으로서는 해서는 안 되는 일인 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원수에 대해서 마태복음 오 장 사십삼 절과 사십사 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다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또 네 이웃을 사랑하고 네 원수를 미워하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아멘. 원수를 사랑하라는 주님의 명령에 순종해야 하지만 그러나 쉽지만은 않습니다. 아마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말씀 중에 원수를 사랑하라, 용서하라 이 말씀이 저는 개인적으로 제일 지키기가 어려운 것 같아요. 그렇다고 해서 우리는 적어도 원수에 대해서 비방하거나 조롱하거나 그가 힘들고 어려울 때에 방관하거나 저주를 퍼붓거나 하는 일은 적어도 하지 말아야 하는 줄 믿습니다. 다만 그들의 긍휼을 위해서 기도해야 하고, 그리고 어, 그들, 그가 다시 회복하기를 위하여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간구해야 하는 것, 이것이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인 줄 믿습니다. 오늘도 그렇게 살아가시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삶을 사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원수가 힘들어할 때 기뻐하거나 혹은 조롱하지 않고 방관하지 않게 하시고 그를 위하여 기도할 수 있는 그리스도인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말씀 붙들고 기도하시고요. 또 월요일입니다. 일주일의 시작을 우리 하나님의 은혜로 지켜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어, 이제 조금 시원해지긴 했지만 또 앞으로 비도 많이 내린다고 하고 폭염도 또 있을 거라고 합니다. 폭염으로 우리의 영혼과 육체가 지치지 않게 보호하여 주시고 붙들어 주옵소서. 폭염으로 어려움을 당하는 이웃들이 있다고 한다면 주님 긍휼을 베풀어 주셔서 회복시켜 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성경학교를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을 인도하시고 저희들이 하나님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말씀을